안녕하십니까, 임장훈입니다. 가상현실의 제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현실 제작은 먼저 그 제작 시스템, 다양한 가상현실을 제작 과정에서의 세계관, 공간, 캐릭터, 다양한 네트워크의 이벤트들을 구성할 수 있는 제작 공정의 그 팩토리를 이해하고 그 작업 과정들을 재구성할 수 있는 공정상의 기술력을 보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성하는 것이 가상현실 제작 팩토리이며 그 팩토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상현실 제작 단계를 살펴보면 컨텐츠 디자인, 레벨 디자인, 가상현실 배경 미술, 가상현실 시퀀스 제작 단계, 이벤트 디자인, 가상현실의 다양한 이벤트들의 플롯 제작 구성 단계, 가상현실 시스템의 전체적인 프레임워크 디자인, 시스템 디자인, Human Computer Interaction, 엔유아이, 스크립트를 활용하는 밸런스 디자인, 캐릭터 모델링, 전체적인 쓰리디 그래픽 미술 제작 단계, 최종 가상현실 편집 단계, 로그인, 결제 프로그래밍, 마켓 등에 등록한 런칭 단계, 보안 출판 단계, 홍보 단계 등이 가상현실 전체적인 제작 팩토리입니다. 우리가 특정한 어느 분야를 이해하려면 그 분야의 제작 팩토리를 이해하는 것이 그 분야의 주요 요소들을 이해하는 가장 큰 핵심입니다.
가상현실의 기획 단계는 가상현실의 컨텐츠 디자인, 가상현실의 레벨 디자인, 가상현실의 이벤트 디자인, 가상현실의 프레임워크 디자인까지 구성할 수 있습니다. 가상현실의 제작 단계는 그 컨텐츠 디자인에 맞는 가상현실의 레벨 디자인의 레벨 구성, 이벤트 디자인의 이벤트 제작 구성, 프레임워크 디자인에 맞는 시스템 디자인, 시스템 구성, 시스템 구성에 맞는 다양한 스크립트, 밸런스 디자인, 수많은 캐릭터들의 모델링과 그래픽 미술 전체적인 매핑, 사실적인 디테일링, 다양한 애니메이션의 animatronics 구현, 런칭까지가 가상현실 제작 단계의 main production 구성 단계입니다. 가상현실 제작의 post production은 로그인, 결제 프로그래밍, 마켓 등록, 보안, 출시, 출판, 홍보, 오류 해결 방안들, 사용자 활용성, 효용성, 오류 해결 방안, 사용자들이 기억할 수 있는 기억성, 대체적인 사용자 만족성의 사용자 평가까지 진행되어지는 것이 후반 작업들입니다. 우리가 컨텐츠 디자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선택 미디어는 무엇인가? 그 플랫폼을 분석해보고 가상현실의 공간을 구성해보고 가상현실의 세계관을 구성하고 가상현실 공간의 구성과 그 시나리오를 분석하고 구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 콘텐츠 요소별로 제작을 분석하고 이를 기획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그동안 활용해 왔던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분석해보고 그 어플리케이션의 사용자 활용 방안, 사용자 효용성, 사용자 기억성, 사용자 오류 해결 방안들, 전체적인 사용자 만족성을 사용자 평가로 하고 heuristic evaluation 평가를 해보고 무엇을 만들 것인지, 왜 만들 것인지, 어떻게 만들 것인지를 기획해 보는 과정은 가상현실 어플리케이션 기획 단계에서 매우 중요한 단계일 것입니다. 실질적인 제작의 기획 단계는 그 제작을 위해서 그 제작하고자 하는 분야의 성공한 사례의 어플리케이션, 작품 분석을 통한 역기획서를 제작해 보는 것입니다. 맵 구성을 분석해보고 프로그램을 분석해보고 시나리오를 분석해보고 그 세계관을 분석해보고 성공 사례 혹은 가상현실의 특성들의 요소들을 분석해서 재융합해 보는 것입니다. 레벨 디자인 제작 단계에서는 전체도, 사용자 동선, 사용자가 돌아다니는 전체적인 이야기의 씬으로 만들어질 맵을 구성하는 것, 전체적인 공간의 브이알 삼백육십 그래픽 제작들, 쓰리디 공간 배경 미술, 가상현실을 이루는 옴니원 프로토타입, 오큘러스 퀘스트, 다양한 프로젝트 세트, 스마트 미디어, 모니터, 마우스 등 하드웨어 장치들, 이를 활용하는 기반의 가상현실 공간의 전체도, 동선, 맵들을 우리는 레벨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레벨 디자인은 전체적인 이야기의 동선, 시퀀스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레벨이 디자인되고 나면 그 레벨을 이루는 다양한 장면에서의 이벤트들을 구성해야 합니다.
가상공간 레벨 디자인이 전체적인 이야기 라인의 시퀀스의 개념이라면 그 시퀀스들을 이루는 각 장면들의 플롯 개념은 이벤트 디자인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벤트 디자인을 통해서 프로그램이 확정되어지고 플랫폼과 미디어 활용 방안에 대해서 시스템 디자인, 즉 프레임워크 디자인이 구성되어집니다. 프레임워크가 구성되어지면 사용자 동선에 따른 시스템을 설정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시스템 디자인인 것입니다. 사용자 활용 방안의 로직을 구성하고 나면 그 로직을 이루는 다양한 스크립트를 작성하게 되죠. 스크립트를 통한 프로그램을 작성하게 되죠. 프로그램을 통해서 모든 기술적인 방안들이 제작, 진행되어지게 되면 시간이 날 때마다 그래픽을 채워 나가야 되겠죠. 이제부터는 캐릭터 모델링, 쓰리디 그래픽 미술, 매핑 미술, 사실적인 디테일, 그 섬세함까지 동선에 따른 trajectory lining 구성, 애니메이션 electronics, animatronics 구현, 수많은 테스팅 과정을 통해서 가상현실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사용자 로그인, 결제, 프로그래밍 과정을 거쳐서 마켓에 등록하고 런칭을 시키는 겁니다. 구글에서 레벨 디자인을 타이핑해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디자인 이미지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floor plan, floor plan 이미지가 전체적인 가상 공간의 맵인 것이죠. 이러한 맵도 있고 이러한 맵도 있습니다.
레벨 디자인은 가상 공간의 전체적인 맵이 보여지는 실제 동선의 공간입니다. 실제 공간을 만들어서 실제 공간을 디자인해서 실제 동선의 공간을 위에서 본 그림으로 손으로 또는 일러스트레이터로 혹은 쓰리디 맥스에서 spline으로 디자인해서 extrude로 올리는 형식입니다. 전체적인 가상 공간을 돌아다니는 맵이 그려져 있죠. 동선에 이어서 보다 세부적인 가상 공간의 모델링들이 레벨로 만들어집니다. 맵 지도를 그려서 공간마다 다양한 스토리 라인을 잡습니다. 공간의 블록들을 연결해서 각 씬마다 이어지는 이야기 형식의 내용들을 연결합니다. 전체적인 동선의 레벨을 잡습니다. 레벨을 spline으로 잡아서 extrude 형식으로 쓰리디로 확장시킵니다. 보다 섬세한 공간들을 디자인을 합니다. 그리고 보다 섬세한 텍스처를 집어넣습니다. 이 중에서 간단한 이미지를 참고해서 가볍게 레벨 디자인을 쓰리디로 옮겨보고자 합니다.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해외 자료로 번역되어진 항목 하나를 예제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을 하나 쓰리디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오른 버튼 눌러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예제 소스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레벨 디자인을 작업하거나 가상현실을 디자인할 땐 하나의 프로젝트 폴더를 만들어서 그 안에 세 개의 폴더를 만듭니다. 첫 번째 폴더는 맵이라고 하고, 두 번째 폴더는 소스 폴더, 세 번째 폴더는 렌더 폴더라고 합니다. 명칭을 정확하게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이 바깥은 쓰리디 맥스 파일을 넣어서 다양한 텍스처가 연결되는 맵 폴더와 텍스처가 연결되어져야 되고, 다양한 예제들, 소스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 파일들과 연결되어져야 되고, 이미지를 렌더링할 때 출력되어질 수 있는 렌더 폴더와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맵 폴더, 소스 폴더, 렌더 폴더 세 개의 폴더를 만듭니다. 조금 전에 저장한 구글에서의 이미지, 예제는 소스에다 넣어줍니다. 이 예제는 레벨 디자인 기초 번역 자료에서 레벨 디자인 기초를 다루신 분의 레벨 디자인 설명의 예시를 예로 들어서 여러분들 수업에 빌려오고자 합니다. 이 그림은 여러분들에게 레벨 디자인 설명하는 참고용으로 다뤄보고자 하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잠깐 빌려왔습니다. 이 이미지는 말이죠. 실제 우리가 레벨 디자인을 크기를 잴 때 포토샵에서 길이를 어느 정도는 다루고 수정해서 저장한 다음에 쓰리디 맥스에서 거의 정확한 크기로 불러올 계획입니다. 경로를 복사해서 포토샵에서 불러오겠습니다. 포토샵에서 이 plane의 크기를 재려면 컨트롤 알트 아이 이미지 사이즈를 확인합니다. 실제 이 이미지는 센티미터로 표시되어져 있는데 우리는 이 이미지가 가상현실 속에서는 기본 메타로 산정되어져서 미터 값으로 산정되어져서 센티미터가 아닌 실제 크기로 들어갈 계획이죠. 그래야 가상공간에서 그 크기대로 그대로 제작되어지고, 그래야 쓰리디에서 그 크기 그대로 제작되어지고, 그것이 유니티나 언리얼에서 들어왔을 때는 그 크기가 일 대일 크기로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 이미지를 확대해서 보면 여기를 계단이라고 했을 때 이곳을 돌아다니는 하나의 공간으로 바라보았을 때 또 이곳이 도로라고 생각되어졌을 때 이 길이는 최소 오 미터가 넘는 길이일 것입니다. 이곳이 오 미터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십 미터일 것이고 이십 미터일 것이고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육십 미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기본 육십 미터는 되어질 공간인 것입니다. 그림을 완전히 확대해서 보면 우리가 대략의 비율로 산정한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기본 십 미터가 되어질 거리고 이곳이 십 미터 정도가 되어진다면 이 끝에서부터 이 끝까지의 거리는 비율로 산정해 보았을 때 약 팔십 미터 정도의 길이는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가상공간의 플랜을 만들었을 때 그 플랜의 길이는 대략 팔십 미터를 잡고 이 크기와 일치시켜서 디자인 작업을 한다면 그것이 유니티나 언리얼의 실제 공간에 들어갔을 때 실제 크기와 다름없는 레벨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거를 실제 크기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다시 이미지 사이즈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컨트롤 Alt I. 자, 센티미터가 아니라 미터가 되어야 되죠. 그런데 우리는 이곳에 포토샵에서는 미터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출력되어진다면 일 미터도 안 되는 크기거든요. 우린 잠깐 여기서 센티미터를 미터로 인지해 보도록 하죠. 폭을 팔십 미터로 잡았을 때 높이도 팔십 미터입니다. 아, 정확하게 정사각형의 맵이군요. 우린 이것을 수정할 필요 없이 그대로 확인한 차원에서만 놔두고 쓰리디 맥스에서 이 이미지를 팔십 미터, 팔십 미터로 불러오면 실제 크기와 다름없는 공간을 제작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쓰리디 맥스를 켜보겠습니다.
자, 쓰리디 맥스가 열렸습니다. 쓰리디 맥스를 열렸을 때 우리는 실제 이곳의 그리드의 한 칸의 단위를 확인해보고 그리드에 디자인하는 이 사이즈가 약 팔십 미터 정도를 디자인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서 작업하는 것이 올바른 환경에 가상 공간을 쓰리디로 제작하는 환경 설정에 적합한 것이죠. Customize에 들어가시면 Unit Setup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Unit Setup에는 기본적으로 Metric, 유에스 Standard, Custom 등이 있는데 우리는 Metric, Metric이라는 것은 센티미터, 밀리미터, 미터, 킬로미터 등의 단위를 사용할 수 있는 단위입니다. 자, 다시요. Customizer는 사용자입니다. 사용자 환경 설정에서 유닛, 유닛은 단위를 설정하는 곳입니다. 다, 단위를 설정하는 Unit Setup을 여셔서 Metric을 체크하시고 기본 단위를 미터로 설정해 줍니다. 미터로 설정해 줘야 우리가 백 미터, 이백 미터 등에 돌아다닐 수 있는 실제 공간을 제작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만 설정해 주면 안 됩니다. 실제 작업하는 공간도 미터로 설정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System Unit입니다. System Unit에 들어가셔서 System Unit 역시 미터로 설정해 줍니다. 자, 일단 두 System Unit 그리고 Display Unit 둘 다 미터로 설정해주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실제 plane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ipmaps 버튼을 확대시켜서 실제 plane을 만들어 보고 modifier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각 백삼십구 점 사일구 미터. 자, 이곳을 자, length를 팔십 미터, 탭키를 눌러서 width를 팔십 미터로 체크하시고 엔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한 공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실제 쓰리디 맥스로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은 이 정도 공간입니다.
Fit on Screen, Control Shift Z 키를 누르면 이렇게 확대되어집니다. 여기다 놓고 여러분들이 여기다 이미지를 불러와서 여러분들이 작업할 수 있는 환경을 단위와 시스템 단위와 실제 출력되는 단위까지 설정을 한 것이죠. Unit Setup, 이곳에서 말이죠. Display Unit을 미터로 설정하고 System Unit을 미터로 설정했을 때 여러분들은 미터 단위의 공간을 제작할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팔십 미터, 팔십 미터의 plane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W키를 눌러서 Move Tool로 만들어 주시고 이것이 제가 정확하게 그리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약간 중심축에서, 중심축에서 약간 비뚤어져 있는 공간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Move Tool에서 오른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 에프 십이 버튼을 누르셔도 되는데 이 plane의 절대좌표값 축을, 절대좌표값 축을 영 점 축에 잡아주시면 정확하게 가운데, 정확하게 world 좌표계의 가운데 축에 고정시켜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plane의 위치의 절대좌표에서 X축 영 축, Y축 영 축에 위치시킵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여기까지 작업하는데 단위와 시스템 단위 그리고 plane을 제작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다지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자, 우리가 조금 전에 구글에서 가져온 레벨 디자인을 설명해 놓으신 사이트의 이미지를 그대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는군요. 그대로 클릭 드래그해서 집어넣었습니다. 가로, 세로가 동일한 크기였고 이것도 가로, 세로 동일한 plane을 만들어서 집어넣었기 때문에 또 우리가 대략적으로 팔십 미터, 팔십 미터로 인지를 했고 그 인지한 크기를 그대로 plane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인지한 길이가 정확한 것이라면 이것은 정확한 값의 크기로 들어오게 된 것이죠.